드래곤네스트가 10주년을 맞이해서 대단한 변신을 앞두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뭘까요?
안녕하세요. 네, 드래곤네스트 PD 이경남입니다. 홍련궁 이후에 이번에는 개발자답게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매일 정신없이 이렇게 개발만 하다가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니까 10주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돌아보면 정말 많은 드래곤 그리고 많은 컨텐츠들을 만들었고, 한마디로 제 인생의 희노애락이 드네와 함께한 기분이에요.
드래곤네스트가 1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서비스를 해왔는데 그 중에서 이제 드래곤네스트가 엄청 이제 좋았을 때도 있고 안 좋았을 때도 있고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보수하고 발전시키는 거에 그치지 않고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가보자, 이렇게 다들 용기를 발휘해줘서 멋진 팀에서 일하고 있다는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특히 10년 전에 처음 등장한 첫 드래곤 네스트인 시드래곤 네스트를 오픈했을 때 당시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앞으로 나올 드래곤 네스트들도 저희도 많이 기대하고 있고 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막 되게 힘들고 너무 막 괴로웠다 이런 기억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힘든 점을 그래도 좀 생각해 본다면은 드래곤네스트라는 어떤 좀 굉장히 부담스러운 대단한 프로젝트를 즐기는 용자님들한테 실망감을 주지 않으면서도 항상 새로움을 추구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거든요. 부담감조차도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탄탄한 세계관을 지닌 액션 RPG로서 지난 10년 동안 사랑받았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점이고요. 저는 이 부분을 최고로 꼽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드래곤 네스트가 아직도 보여드릴 게 너무 많다는 게 대단한 게임이고 IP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일단 현재 드래곤네스트 개발자들 자체가 되게 젊습니다. 드래곤네스트의 어느 곳을 특정하지 않더라도 모든 작업물 곳곳에 젊은 감성들이 되게 많이 녹아 있는데요. 개발자들은 최근 출시되는 트렌디한 최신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이기도 하고 각자 본인이 하고 싶은 영역이 확실한 또 개발자들이라 작업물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항상 변함없는 퀄리티로 용자님들께 다가갈 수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드래곤네스트가 주는 재미의 중심이 액션에 있다는 거를 잊지 않고 언제나 그 매력을 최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지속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스킬이나 몬스터, 스테이지를 새로 만들 때 항상 그 업데이트에서 전투 액션의 재미를 최우선하고 있습니다.
대량의 몬스터를 스토리 속에 녹아서 처치하는 스테이지, 특별한 공략으로 대형 몬스터와 싸우는 네스트, 그리고 파티원과 합을 맞춰서 거대 드래곤을 공략하는 드래곤 네스트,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지원하는 labyrinth 난이도 시스템이 드래곤 네스트가 가진 최고의 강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10주년을 맞이해서 미스트랜드 세계관에서 출발하는 캐릭터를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홍량국 마을과 연관지어서 오리엔탈적인 느낌을 중심으로 잡았고, 기본 직업 역시 중국 트렌드 도굴꾼 자료를 많이 참고를 하여서 작업을 했습니다. 동양풍 도포와 캐릭터의 개성을 표현해줄 안대와 채찍 등 여러 가지 소품을 또 많이 추가를 하였고, 기존의 드래곤네스트 캐릭터에는 없던 좀 능글능글한 성격의 캐릭터인데 그 성격의 행동이나 말투뿐만 아니라 외모에서도 잘 풍겨나와줬으면 해서 한쪽 눈을 가리거나 반곱슬의 헤어스타일 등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반다르는 미스트랜드 출신이기 때문에 기존 PC들하고 달리 아르테아 여신이 내려준 선의지를 가진 존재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른 사람을 내가 돕고 싶다, 미스트랜드를 변화시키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다양한 계기들이 있거든요. 그게 반다르 시나리오에서는 가장 특별한 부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루비나트가 이 반다르를 왜 도와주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그 뒤에 얽힌 이야기들이 앞으로 차차 풀리게 될 텐데 거기도 되게 재미있어 하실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캐릭터 제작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대중적이면서 또 너무 대중적이면 흔하게 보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성격을 디자인에 좀 녹아내려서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번 반다르 역시 10주년 기념으로 이제 오랜만에 캐릭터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용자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는 대중적이지만 흔하지 않은 캐릭터로 고민을 많이 했고, 또 그 와중에 드래곤네스트 캐릭터와도 좀 어울릴 수 있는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캐릭터 제작할 때 전투 메커니즘이나 타격감 같은 것도 이제 중요한 요소로 작업하지만, 저는 거기에 더해가지고 캐릭터의 스토리적인 설정 같은 것들도 가져와가지고 스킬에 이제 잘 반영시켜서 그렇게 스킬을 만들면 이제 더 캐릭터도 깊이 있어지고, 그리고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도 게임이랑 캐릭터에 더 몰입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드래곤네스트 10주년 규모에 맞게 신캐와 함께 전 클래스의 신규 스킬 한 종씩을 추가하였습니다. 신규 캐릭터뿐만 아니라 기존 캐릭터를 육성하시는 분들한테도 10주년이 큰 선물로 느껴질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킬 파트는 새로운 스킬 업데이트, 최근엔 용옥 스킬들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렸고 또 리메이크를 통해서 계속 긍정적인 변화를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킬은 각 캐릭터의 컨셉과 개성에 가장 중점을 두고 기획을 했습니다. 평소 루틴대로 공격 사이클을 진행하면 별도의 UI에 게이지가 쌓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채워진 게이지를 모두 소모해서 진정한 궁극기를 발동시키는 형식입니다.
드래곤네스트 그래픽은 지금까지 10년을 유지해오면서 나름대로 감성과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그 10년간 게임 시장에서 보여준 그래픽 진보에 발맞춰서 앞으로 드래곤네스트 그래픽의 발전을 위해서 나가야 할 시점에 대해서 계속 자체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세인트헤이븐과 캐드락 관문 그리고 프레이타운을 그래픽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중 용자님들이 가장 많이 이용해주고 계시는 세인트헤이븐은 그래픽 업그레이드 뿐만 아니라 재디자인을 해서 동선을 재구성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대도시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느낌을 전달해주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희가 크게 두 가지 부분에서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두 여신 자매가 각각 만든 세계인 알테이아와 미스트랜드가 PC들이 모노리스를 넘어가게 되면서 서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게 됐거든요. 이게 드래곤들은 물론이고 여신들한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다. 이게 게임의 주인공인 PC니까 얘들이 하는 일이 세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게 드래곤네스트 시나리오의 언제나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신경 쓰는 부분이 각 PC의 개인 스토리를 좀 더 제공하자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까지 등장한 캐릭터들 전부 각자 매력 있는 자기 이야기를 갖고 있고 우리가 그 개별적인 얘기에 좀 더 신경을 써서 정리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트렌드에 맞게 지금처럼 계속 꾸준히 업데이트를 진행해서
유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게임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도 어떤 최신의 RPG도 흉내낼 수 없는
액션 MORPG의 대표적인 레퍼런스 게임 모델로 성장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른 플랫폼에서도 드래곤네스트 세계가 이렇게 다양하게 즐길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떠나신 분들 돌아오세요.
드래곤 네스트는 하나다. 이런 게임은 다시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드래곤 네스트는 와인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값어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와인 드세요?
아니, 저 와인 싫어해요.
드래곤네스트는 청춘이다. 이 프로젝트에 청춘을 바쳤기 때문에 청춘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드래곤네스트는 RPG의 본질이다. 100개 이상의 개성 넘치는 던전들과 이런 동료들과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은 드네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드래곤네스트는 여행이다. 게임을 할 때마다 드래곤네스트의 세계를 짧게 여행하고 돌아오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여행이라고 정했습니다.
용자님들의 아낌없는 사랑 덕분에 드래곤네스트가 그래도 10주년을 이렇게 맞이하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의 드래곤네스트 10주년이 시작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20년, 30년 동안 용자님들한테 흥미진진한 모험들을 경험시켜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준비 중인 10주년 컨텐츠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